안녕하세요. 시큐아이 기반기술개발팀 클라이언트 그룹의 전대일 프로입니다. 매일 우리가 사용하는 업무용 PC가 보안을 잘 유지하고 있는지 일일이 점검하고 확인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고도 안전한 솔루션 시큐아이의 내PC지키미 BLUEMAX ESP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기업의 업무 PC에는 공격자가 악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들이 존재하여 다양한 공격의 표적이 되는데요. 하지만 사용자에 따라 운영체제나 어플리케이션 등이 최신 버전으로 유지되지 않거나 백신이나 방화벽 등과 같은 주요 보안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리 소홀은 곧바로 공격자가 이용할 수 있는 취약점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재택근무가 보편화되면서 이러한 보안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공공 와이파이를 이용하거나 패스워드 설정이 미흡한 경우 기업 내 장비보다 훨씬 취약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면 기업 정보 유출이나 금전적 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겠죠. 이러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정부와 공공기관은 매월 셋째 주 수요일을 사이버 보안 진단의 날로 지정해 업무용 PC 보안 상태를 점검하고 개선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이 직접 PC 보안 관리를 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요. 수시로 OS나 소프트웨어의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복잡한 보안 설정을 직접 조정해야 하며 그 밖에도 보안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관리되지 못한 PC는 여전히 보안 위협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큐아이의 BLUEMAX ESP는 이런 위협으로부터 기업의 PC를 지키는 endpoint 보안 솔루션입니다. ESP를 적용하면 기업은 보안 규정을 준수하고 사용자의 실수나 보안 관리 미흡으로 인한 위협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BLUEMAX ESP의 주 기능은 업무용 PC의 보안 취약 상태를 점검하고 사용자가 이를 개선하도록 하며 PC를 안전한 상태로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사이버 보안 진단에 필수로 규정한 10개의 PC 보안 점검 항목에 대해 모두 준수하여 점검이 가능하며 이 외에도 KISA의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금융보안원, ISMSP와 같은 국가기관에서 규정하는 다양한 보안 compliance를 포함해서 총 80여 개의 PC 보안 점검 기능을 제공합니다. 점검 항목으로는 OS 계정의 취약성, OS 및 소프트웨어 보안 업데이트 여부, 백신, OS 방화벽, 공유 폴더, 원격 데스크톱 설정 등이 있는데요. 항목별로 상태가 안전한지 혹은 취약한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이 모든 항목을 각 PC에서 일일이 설정하기는 복잡하겠죠. BLUEMAX ESP는 관리 서버와 에이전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관리자가 관리 서버에서 우리 기업 환경에 맞게 점검 항목을 일괄적으로 설정할 수 있고, 이것을 정책으로 에이전트, 그러니까 각 PC에 배포해서 지정한 날짜에 모든 PC에 대한 보안 점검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검이 완료된 PC의 보안 상태는 점수화되어 ESP 관리 서버로 전송됩니다. 이때 발견된 취약 항목은 각 PC에 설치된 ESP 에이전트를 통해서 사용자가 one click만으로도 자동 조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ESP에서 제공하는 보안 가이드를 읽고 항목에 대한 설정을 상황에 맞게 변경해서 직접적인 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자 PC에서는 에이전트를 통해 현재 보안 상태를 알 수 있고, 관리자는 관리 서버로 전송된 결과들을 취합하여 기업 내 PC별 보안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시큐아이 BLUEMAX ESP가 PC 보안 솔루션 중에서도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중 세 가지 정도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BLUEMAX ESP는 관리자 정의 점검 기능이 있습니다. 보안 compliance를 충족하는 기본 점검 항목 외에 관리자가 직접 사용자 PC의 특정 파일이나 프로세스, 프로그램의 버전 및 존재 여부 등을 검사하고 싶을 때 기업 환경에 최적화된 항목을 직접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도록 확장된 점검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접근 제어 기능입니다. 최근 Zero Trust가 보안의 큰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BLUEMAX ESP를 시큐아이 BlueMAX NGF 방화벽과 연동할 경우 ESP를 통해 점검한 업무용 PC의 보안 상태가 취약하다면 기업 자산에 대한 접근 제어가 가능합니다. 외부 공격자가 기업 내부 PC를 통해 중요 데이터나 device에 접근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안전하겠죠. 마지막으로는 멀티 플랫폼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기업 내에서도 윈도우즈뿐만 아니라 리눅스 기반의 구름이나 맥 OS에 대한 사용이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이러한 실정을 반영하여 BLUEMAX ESP는 리눅스, 맥 OS 플랫폼을 지원하고 윈도우즈 PC와 동일한 보안 점검 기능을 제공합니다. BLUEMAX ESP는 Endpoint Security Platform의 약자인데요. 현재는 보안 점검에 대한 기능을 지원하고 있지만 향후 위협 탐지와 내부 정보 유출 방지에 필요한 기능 등 endpoint 보안의 필수 요소들을 하나의 플랫폼 형태로 제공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처럼 저희 시큐아이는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도전하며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보안 기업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